한국동서발전 노동조합과 성식경 상임감사위원이 우리 회사의 청렴도 향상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 노동조합과 상임감사위원 간에 맺은 이번 협약이 우리 회사 청렴 정책 추진에 큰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십육 일 본사 이사회 회의실에서 한국동서발전 노동조합과 상임감사위원 간 반부패 청렴 공동실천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필승현 한국동서발전 노동조합 위원장과 성식경 상임감사위원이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하고 반부패 청렴 공동실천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한국동서발전 노동조합과 상임감사위원은 회사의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에 적극 동참하고 청렴도 향상을 위한 활동에 조합원의 자율 참여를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또 정기적인 청렴 간담회, 제도 개선 시 주요 사항 설명, 우수 직원 포상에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회사가 추진하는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에 노동조합이 적극 협력하고 동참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